안녕하세요. 오늘은 선생님과 종과 리본, 종이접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색종이 세 장, 가위, 스카치 테이프 필요합니다. 이렇게 예쁜 리본을 달고 있는 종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빨간색으로 빨간 리본 만들고 나머지 두 가지 색으로 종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종을 만들어 볼까요? 선생님은 연두색 종 만들어 볼게요. 연두색이 위로 올라오도록 놓아주세요. 아래쪽을 엄지손가락 굵기만큼 조금만 접어 올려주세요. 이번에는 길쭉한 네모 모양으로 반 접겠습니다. 양쪽 끝을 잘 맞추어서 꾹꾹 접어주세요. 접었던 것을 다시 펼쳐주세요. 자, 이번엔 뒤집어주세요. 자, 여기 가운데 선이 보이나요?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위쪽을 아래쪽으로 접어 내리겠습니다. 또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세모 모양으로 접어 내려주세요. 커다란 연두색 세모가 생겼어요. 이 커다란 세모 모양을 아래쪽으로 접어 내립니다. 자, 그러면 아래쪽에 뾰족한 세모 꼭지가 보이지요? 자, 이 네모 꼭지와 세모 꼭지가 서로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네모 꼭지가 세모 꼭지와 이렇게 만났어요. 반대쪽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뾰족한 네모 꼭지가 이쪽 가운데 있는 뾰족한 부분까지 오도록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되었나요? 이렇게 다 가만히 두면 붕붕 떠요. 그래서 아래쪽에 있는 이 부분을 살짝 들어서 이렇게 하면 조금 고정이 돼요. 자, 위쪽에 있는 이 뾰족한 부분들을 접어줄게요. 길쭉한 세모 모양으로 이렇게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역시 마찬가지로 길쭉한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종이 완성되었어요. 뒤집어 볼까요? 짠! 이렇게 종 나왔어요. 같은 방법으로 다른 색으로 한 장 더 접어주세요. 종 두 개를 준비하고 이번엔 리본 만들어 볼게요. 빨간색 종이를 네모로 반 접어주세요. 그리고 선이 생겼지요? 가위를 이용해서 선을 따라 오려주세요. 색종이 한 장으로 리본을 두 개 만들 수 있어요.
이 잘려진 색종이로 만들기 시작해 볼게요. 길쭉하게 두고요. 빨간색이 뒤로 가게 뒤집어 주세요. 반으로 접습니다. 길쭉한 방향으로 이렇게 반 접어주세요. 펼쳐주세요. 가운데 선이 나왔어요. 이 선에 맞추어서 위쪽과 아래쪽을 접어줄게요. 먼저 아래쪽 이렇게 접고 위쪽도 가운데 선까지 접어주세요. 자, 다 되었다면 이렇게 돌려줄게요. 길쭉하게 놓고요. 반 접어 내리겠습니다. 꾹꾹 손으로 눌러주세요. 선이 분명하게 나오는 게 좋아요. 자, 위에는 닫힌 부분, 아래쪽은 이렇게 열리는 부분이에요. 닫힌 부분 위로 놓고요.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위쪽을 이렇게 세모 모양으로 접어 내려주세요. 가까이 보여줄게요. 자, 반대쪽도 역시 마찬가지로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이렇게 세모 모양으로 접어 내립니다. 자, 꾹꾹 눌러 선이 분명하게 나오게 한 후 펼쳐주세요. 자, 그리고 이쪽 오른쪽을 먼저 손가락을 넣어 벌려주세요. 그리고 선을 따라서 꾹 눌러주면 자, 이렇게 세모 모양이 나와요. 그리고 다시 덮어주세요. 반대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손가락을 넣어서 색종이 사이를 열어준 후에 세모 모양 나오도록 꾹 누르고 다시 펼쳐진 것을 덮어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 앞과 뒷면이 이렇게 같은 모양이 나와요. 그리고 이렇게 열어보면 여긴 접힌 부분이 보이지요? 자, 여기까지 완성이 되었다면 이제 색종이를 위로 올려주세요. 자, 뒤집어주세요. 반대쪽도 다시 위로 올려주세요. 자, 돌려줄게요. 위쪽이 이렇게 많이 접힌 부분이고 아래쪽은 접히지 않은 부분이에요. 접힌 부분을 위쪽으로 놓고 다시 한번 가운데 선에 맞추어 세모 모양으로 접어내립니다. 이렇게 앞쪽에 있는 것을 이렇게 접어내리면 이런 모양 나와요. 반대쪽도 역시 마찬가지로 세모 모양으로 접어내려주세요. 자, 되었나요? 뒤집어서 같은 방법으로 또 해보겠습니다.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접어내리고 반대쪽도 역시 접어내려주세요.
자, 이 부분이 딱 맞게 되면 좋은데 잘 벌어지지 말라고 선생님은 테이프를 붙여줄게요. 우리 친구들도 여기다 테이프를 붙여서 하면 그 다음 단계가 좀 쉬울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테이프로 고정했습니다. 이 상태로 옆으로 두고 조심조심 펼쳐보세요. 짠! 이렇게 리본이 나와요. 자, 뒷모습은 이렇고요. 앞모습 리본 모양이 나왔습니다. 그럼 리본의 양쪽 끝을 한번 접어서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양쪽 이 네 군데의 뾰족한 부분을 모두 세모 모양으로 접어볼게요. 반대쪽도 역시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이렇게 세모 모양으로 접어줍니다. 자, 자세히 보여줄게요. 짠! 뒤집어 보면 예쁜 리본 완성되었어요. 끝이 뾰족한 리본이에요. 둥글둥글한 리본이 좋다면 이렇게 한 번 더 뾰족한 부분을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그러면 끝이 둥글둥글한 모양의 리본이 나옵니다. 뒤집어 볼까요? 이렇게 둥글둥글한 리본이 나왔어요. 이렇게 펼쳐서 뾰족한 리본도 해도 되고 둥글둥글한 리본이 좋다면 이렇게 동그랗게 해도 좋아요. 이번엔 종과 리본을 같이 연결해 볼까요? 종을 뒤집어 주세요. 테이프를 이용해서 고정시켜 볼게요. 종을 두 개를 이렇게 약간 비스듬하게 놓은 후에 테이프로 고정해 줄게요. 한 번 더 붙여보겠습니다. 이번엔 리본을 붙여볼게요. 리본을 아래쪽에 두고요. 종을 그 위에 올린 후에 테이프로 붙여주세요. 짠! 뒤집어 보면 예쁜 종 완성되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우리 친구들만의 예쁜 종 만들어 보세요. 선생님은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겠습니다.